안녕하세요. 이월 오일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 율법과 믿음의 관계에 대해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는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는다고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어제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강하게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은 조금 부드럽게 이들에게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언약을 예로 들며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을 폐기할 수 없음을 이해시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설명합니다. 인간의 계약도 한번 정해지면 함부로 변경할 수 없듯이 하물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은 결코 폐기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율법보다 사백삼십 년 전에 주어졌으며 아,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을 대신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율법의 목적을 볼 수 있는데요. 율법은 약속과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주어졌다고 말합니다. 율법은 마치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의 더러움은 보여주지만 씻어낼 수는 없습니다. 율법을 통해 우리는 절망하지만 그 절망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합니다. 예를 들어 십계명을 보면 인간은 결코 그 계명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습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계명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난주 이웃마을에서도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 거짓말을 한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율법 아래에서 정죄받은 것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바울은 율법을 초등교사라고 표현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초등교사는 아이들을 엄격하게 훈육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은 인간이 스스로 의롭다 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결국 믿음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온 이후로는 초등교사의 역할이 끝이 납니다. 이제 우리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바울은 믿음으로 인해 우리 신분이 완전히 변화되었다고 선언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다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침례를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었으므로 유대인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을 상속자들입니다. 아멘. 이것이 복음의 놀라운 진리입니다. 우리는 육적인 혈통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모든 유업이 믿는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분리되었고 종과 자유인이 구별이 있었으며 남성과 여성의 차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 하나가 됩니다. 인간적인 차이를 초월하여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유업을 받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구속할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여러분이 만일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을 상속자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며 그분께 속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율법 아래서 두려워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주어진 유업을 기쁨으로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